오늘은 5만원대 내외로 구매할 수 있는 사무실 마우스 키보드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로이체 RX900S는 디자인은 조금 다르지만 로지텍의 MX 마스터와 유사한 그립으로 되어 있어요. Half vertical 그립으로 무한 스크롤 기능, 사이드 휠, 3대 기기 멀티 페어링, 5단계 DPI 설정은 물론 대부분의 기능이 흡사 유사한데요. 하지만 MX 마스터의 반값 정도 약 5만원대로 구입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인 그립감도 나쁘지 않았고 이게 딱 사무실용이다 라고 느낀 게 마우스 클릭이 조용한 저소음 클릭 버튼으로 나와서 클릭감이 조용하더라고요. 심지어 바탕화면 바로가기 버튼이 있어서 굳이 창을 다 클릭해서 닫지 않아도 바탕화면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마감도 괜찮았고 앞으로 사용한 데 있어 내구성만 받쳐준다면 오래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단점은 사이드 스크롤이 조금 매끄럽지 못한 점이었는데 이런 건 모두 가격으로 용서가 됐네요. 다음으로 로이체 KT5 프로 키보드인데요. 이 키보드는 기계식 키보드처럼 키감이 좋은 것도 아닌데 선택한 이유는 제가 아이패드나 태블릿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태블릿용 키보드들을 많이 써봤는데 태블릿 키보드 중에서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휴대성과 무게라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의 무게가 180g밖에 되지 않아서 태블릿과 같이 파우치에 넣어 다니기 좋더라고요. LED도 잘 되어 있고 한번 완충 시 80일이나 쓸 수 있는 배터리도 가지고 있어서 넉넉하고 편하고 가볍게 쓸 수 있습니다. 17,000원대로 구매할 수 있어서 태블릿 키보드 입문자분들께 추천드립니다. 5만원 내외로 업무할 때나 학교 다닐 때 쓰는 키보드, 마우스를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두 가지 제품을 소개했는데요. 제품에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댓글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남겨주세요.